내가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어, 매년 연예인들의 시상식을 보자면 이런저런 이제 상을 받게 되는 수상자들이 앞으로 나와서 한 해 동안 자신이 찍었던 영화나 이 드라마를 작품을 이렇게 만들었던 고마웠던 사람들, 감독이나 스태프들, 이런저런 많은 사람들의 이름을 길게 언급하는 것을 볼 때가 있습니다. 그만큼 함께 고생을 했고 감사했기 때문이죠. 자, 오늘 로마서 십육 장을 시작하면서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바울이 로마서를 마무리하는 즈음에 있으면서 어, 사도 바울이 마지막 인사를 지금 하고 있는 어, 내용들이 이제 언급되고 있는데요. 근데 특이한 것은 바울이 어, 편지를 기록했던 다른 서신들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로마서 마지막에 언급하고 있는 이 감사한 사람들의 이름이 상당히 길게 나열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일 절로 십육 절까지 다양한 배경을 가진 여러 동역자들의 이름을 언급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모두가 다 주님 안에서 하나라는 것을 강조를 합니다. 그만큼 바울이 그들을 얼마나 감사하게 여겼고 사랑했으며 또 축복하며 귀하게 여기고 있는가를 우리가 읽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보시기에 바른 가정, 하나님께서 보실 때 바른 교회라는 것은 자, 가정에서는 내가 식구들 때문에 감사할 수 있고 또 교회 같은 경우에는 목회자들과 성도들 때문에 내가 감사할 수 있다는 것, 우리가 함께 고맙게 여길 수 있다는 것, 이 모습이 가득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정의 모습이나 교회의 모습이나 저들을 생각할 때 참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에게 부모가 있다는 것, 또 형제가 있고 자녀들이 있다는 것, 그리고 교회 같으면 늘 말씀을 가르쳐 주시는 목회자가 계시다는 것, 또 주변에 믿음의 동지들, 성도들이 많이 있어서 늘 나와 함께 한다는 것, 이것이 여러분 절절히 감사할 수 있어서 하나님께 표현하고 고백할 수 있는 하나님 보시기에 성숙한 그런 가정과 교회를 이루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아침에 이를 위해서 우리가 많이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자, 바울은 로마 교회에 보내는 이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자, 먼저 뵈뵈를 추천합니다.
이 뵈뵈는 아마도 로마 교회에 바울이 기록한 편지를 전달하는 임무를 맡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 교회가 이 뵈뵈를 잘 영접을 할 것과 그리고 그녀가 필요한 것이 있다면 교회에서는 잘 제공해 주시라고 그렇게 부탁을 하고 있는데요. 이 절을 보시겠습니까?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습니다.
아멘. 자, 사도 바울이 뵈뵈를 추천하면서 이 뵈뵈에게 붙인 호칭이 있습니다. 두 가지를 언급을 하죠. 하나는 일꾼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 자매다, 이렇게 언급을 해요. 일 절을 보시겠습니까?
내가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자, 그렇죠. 자, 여기서 우리 자매라고 하는 표현은 뵈뵈가 그만큼 신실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언급합니다. 오랜 세월 동안 바울이나 주변 하나님의 사역자들을 향해서 이 뵈뵈가 얼마큼 신실하게 열정을 다해서 저들을 사랑하고 지원하고 도왔는지를 잘 드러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자매다. 이것이 바울에게는 부끄럽지 않다는 겁니다. 그리고 일꾼이라고도 표현을 하죠. 이것은 집사다라고 번역되는 단어로도 쓰입니다. 나의 일꾼이다. 이 말은 곧 집사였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뵈뵈가 고린도에서 가까이 있는 항구 도시 이 겐그리아에 있는 어느 교회의 직분자였다는 겁니다. 그 교회의 집사로서 지금까지 나 바울과 여러 사역자들을 그렇게 많이 도와주셨다. 그래서 나의 자매이고 일꾼이다. 이렇게 지금 로마 교회를 향해서 이 뵈뵈를 언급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절을 볼 때 이 뵈뵈는 누구라는 거예요? 바울과 여러 그리스도인들의, 여러 사역자들의 보호자 역할을 해왔다는 겁니다. 참 아름다운 부분이죠. 하나님 앞에서 이 뵈뵈라는 여성이 사도 바울과 여러 복음 사역자들에게 정말로 열정을 다해서 함께했고 지원했고 든든한 보호자로서의 그런 역할을 했다는 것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절을 다시 보십시오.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습니다.
네, 여러분, 이 이 절을 봐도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죠. 목회자와 성도들에게 오늘도 날마다 여러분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적극적인 협력자가 되어 주십시오. 저들의 동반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분명합니다. 모든 교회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먼저 말씀을 맡은 목회자들을 세워주셨는데 그들의 인격이라는 것이, 그들의 갖춘 실력이 현대사회에서는 여러분보다 못할 수가 있습니다. 분명히. 옛날 삼십 년, 사십 년 전에는 대부분 목회자들이 소수였고 또 그 당시 사회 문화에서 그래도 누구보다 많이 배운 사람이었기 때문에 어, 명실공히 지도자다운 면들이 일당백으로 많았죠. 하지만 요즘 시대는 그렇지 않습니다. 많은 성도님들마다 얼마나 많이 배웠으며 갖춘 것이 많고 인격적으로나 실력적으로 어, 교회 지도자들보다 더 뛰어난 성도님들이 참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교회마다 말씀을 맡은 부족한 자들을 목회자로 사역자로 세워주신 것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이단이 아니라면, 심각하게 누가 보더라도 상식적으로 엇나간 그런 목회를 하는 자가 아니라면 여러분 당부드립니다. 오늘 또 이 뵈뵈를 보십시오. 이 절에도 나와 있듯이 여러분께서 섬기시는 교회에 먼저 목회자들을 사랑하십시오. 그게 주님을 사랑하는 뜻입니다. 그리고 저들에게 적극적으로 협력자가 되십시오. 동역자가 되십시오. 저들과 뜻과 마음을 함께 하십시오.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증거입니다. 이 뵈뵈가 강력한 증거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어, 목회자들과 또한 주변의 목장원들, 성도들과 한 마음으로 어, 적극적으로 지원자가 되시고 협력자가 되시고 이 절에도 언급되고 있듯이 여러 사람들의 보호자가 되는 것을 여러분 자청하십시오. 왜 그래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부인하지 마십시오. 변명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십니다. 그래서 교회를 아름답게 일구어 가시는 거예요. 이를 위해서도 여러분 이 아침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로마서 십육 장을 들어가면서 사도 바울이 먼저 뵈뵈를 추천하면서 언급을 하는데, 이 뵈뵈는 오늘 성경을 보니까 바울과 다른 사역자들을 재정적으로도 후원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더 나아가서 그녀가 이 사도 바울이 기록한 서신, 이 편지를 로마 교회에 전달하기 위해서 아름다운 모습이에요. 고린도에서부터 로마에 이르기까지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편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어, 그녀가 직접 갖다 주기 위해 여행하는 일에 있어서 어, 기꺼이 그 일을 맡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참으로 여러분, 하나님 보시기에 또 목회자가 보기에 교회가 보기에 아름다운 여성이었고 신실한 일꾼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옛말에 이런 말이 있죠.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했습니다. 바울은 지금까지 이 뵈뵈가 섬겼고 해왔던 일들을 봐왔기 때문에 지금 마음이 확신하고 있어요. 이 뵈뵈라는 집사님이, 여집사님이 로마 교회에 도달을 해서 그 교회에서도 충분히 좋은 일꾼이 될 수 있다. 잠시나마 머물 때에 어, 교회를 섬기는데 부족하지 않은 일꾼이 될 수 있다. 그래서 그 교회에서도 큰 역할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여종이 될 거라는 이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로마 교회에 이 뵈뵈를 추천하고 있고 이 뵈뵈를 잘 좀 대접해 달라고 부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바울이 살던 당시 일 세기입니다. 지금은 이십일 세기잖아요. 일 세기 로마 사회는요, 지극히 남성 중심적 사회였습니다. 여러분 아시잖아요. 그런데 그런 시대에 여성이 공식적으로 공동체 편지를 전달하고 또 공동체에서 추천을 받는다는 것은 상당히 놀라운 일입니다. 그만큼 교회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이런 인종적인 경계를 두지 않고 또 남자냐 여자냐 이런 성적인 차별을 두지 않고 이 모든 것들을 뛰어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 강력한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분, 교회의 능력이라는 것, 성도의 능력이라는 것, 다시 말해서 예수 복음이라고 하는 이 능력은 그 당시에 사회적인 차별이나 장벽까지도 뛰어넘게 한다는 거예요. 네. 그때나 지금이나 여러분 사람들 사이에서도 계급이 있습니다. 지금이 여러분 민주주의 시대죠. 자유가 보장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렇지 않잖아요. 경제적으로는 이미 계급이 딱 나누어져 있습니다. 부자는 부자로 살고 가난한 자는 아무리 용을 써봐야 특별한 케이스 외에는 여전히 가난이 대물림됩니다. 이거는 분명한 사실입니다. 지금 이렇게 시장 경제고 또 경제주의, 자유, 자유주의에서 우리가 살고 있지만, 그러나 이 경제적인 논리에서 볼 때는 여전히 우리는 계급적으로 나뉘어져 있고 여러분 그 신분을 뛰어넘을 수가 없는 그런 시대에 지금도 여전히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때 당시 로마 사회나 지금 이 사회나, 그러나 여러분 건강한 교회의 강력한 특징이 무엇입니까? 교회 안에 누구든지 들어오면요, 차별이 없다는 거예요. 구분이 없다는 거예요. 교회 바깥에서는 하인이고 주인의 관계인데 이 주인도 예수를 믿고 하인도 예수를 믿어 거듭났다. 그래서 이렇게 분명히 하늘과 땅으로 나누어져 있는 계급 차이인데 이런 사람들이 교회 안에 들어오면 형제라고 부르는 거예요.
한 자리에서 함께 식사를 하는 거예요. 그 당시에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로마 제국 입장에서는 그 당시 초대교회가 심각한 문제거리였던 거예요. 로마 제국이 유지되는 것에 아주 어마어마한 방해거리가 되는 요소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로마 사회 때 초대교회가 말할 수 없는 핍박을 받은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교회의 능력이 뭐죠? 신앙과 이 복음의 능력이라는 것은 여러분, 부자와 가난한 자의 차이가 없습니다. 늙은 자와 어린 자의 차이가 없습니다. 간 예수 믿었던, 평생 예수를 믿었던지 간에 교회 안에서 그 누구도 주인 행세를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오직 주님만이 나의 주인이시고 내 신앙의 머리가 되십니다. 교회 안에만 들어오면 차이가 없는 거예요. 다툼이 없는 거예요. 갈등이 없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어느 시대에서나 이 교회를 통하여 참된 샬롬, 하나님 나라의 삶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일 점 일 획도 변함이 없지 않습니까? 그 고대 사회나 지금 현대 사회나 하나님은 동일하게 일하십니다. 지금도 저와 여러분이 다른 거 없어요. 주님의 손에 붙들리기만 하면 우리 역시 하나님께 쓰임받아서 어떤 장벽도 차별도 나뉨도 구분도 하나님께서는 다 뛰어넘게 하십니다. 그럴 때 복음은 전달되는 것이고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에게 침투해 들어가셔서 누구든지 간에 그 영혼에 그 사람의 삶을 통해서 그 공동체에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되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오늘 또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거죠. 자, 오늘 여기까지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도 중요한 교훈들을 우리가 배웁니다. 첫째는 뭐였습니까? 우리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기를 바라는 것은 모두의 공통된 마음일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인류애적인 사랑은 우리가 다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지금 내 곁에 있는 한 사람, 내 앞에 있는 사람, 내 옆에 있는 사람, 우리 목장원들, 우리 목사님, 우리 성도님, 지금 나와 함께하는, 오늘 나와 함께 살아가는 내 바로 옆에 있는 사람들을 먼저 사랑하십시오. 저들에게 보호자가 되십시오. 저들에게 친구가 되시고 지원자가 되시고 협력자가 되십시오. 그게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한 것입니다. 내 옆에 있는, 한 교회에 다니고 있는, 내 옆에 있는, 늘 나와 함께 예배드리는 목회자는 존경하고 사랑하지 못하면서, 교회의 성도들은 아끼지 못하면서 선교라는 이름으로 그냥 저 북한에 있는 땅 밑에서 생활하는 북한 동포들만 사랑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다면 이거는 모순된 겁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알고 있듯이 하나님은 영이신데 눈에 보이지 않죠. 그런 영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사랑한다고 고백하죠. 그 사랑이 진짜라면 증거가 무엇입니까? 눈에 보이는 평생 나를 키워주신 육신의 부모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내가 친구를 사랑하지 못하는데 그 친구를 위하여 십자가 지신 예수님을 어떻게 사랑한다라고 내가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모든 것은 결과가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로마서 십육 장 일 절과 이 절, 이 사도 바울과 뵈뵈의 관계, 로마 교회에 대한 부탁, 이런 것을 읽어보게 될 때 자명합니다. 여러분, 땅끝까지 사랑하십시오. 하나님 뜻입니다. 그러나 먼저는 오늘 또 우리가 패스하지 말고 반드시 해야 될 것은 지금 나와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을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시고 저들을 기뻐하시고 저들에게 뵈뵈처럼 협력자가 되고 보호자가 되십시오. 이것이 교회라는 공동체를 이루는 하나님의 분명한 뜻인 것입니다. 그래서 저를 생각하면, 그런 사람들을 생각하면 감사하고 고맙고 기뻐하다는 기도가 절로 나올 만큼 그런 성숙한 교회가 하나님께 큰 기쁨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 안에서 목회자와 성도들로부터 신뢰와 추천을 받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성도들이 되십시오. 오늘 보세요. 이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를 향해서 그동안 함께 해왔던 사도 바울도 정말로 어, 기뻐하며 추천할 수 있는 이 뵈뵈를 소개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목회자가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신뢰를 얻어야 되듯이 여러분 한 분 한 분도 제단 앞에 세워진 목회자에게 신뢰를 받아야 됩니다. 이 양자간에 똑같은 거예요. 이런 교회가 건강한 교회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두 구절만 읽어봐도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교훈이 주어지는지 모릅니다. 목회자로부터, 교회 지도자로부터, 더불어 주변의 모든 성도들로부터 신뢰와 추천을 받는 그러한 나 한 사람 되기를 원한다고. 주여, 나도 하나님과 사람 앞에 성실한 신자가 되게 하소서. 오늘 아침에 이 기도를 하시기를 바라고요. 세 번째는 성령님께서 주시는 감동으로 물질이면 물질, 시간이면 시간, 뭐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달란트가 있을 텐데 그 은사대로 봉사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섬기는 교회의 일꾼이 되십시오. 오늘 뵈뵈를 보면서 우리는 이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죠. 사회적으로나 내 소견으로나 편견이나 선입견, 차별 이런 것들을 극복하는 먼저 나의 신앙이 되고 우리 모든 하나된 교회의 공동체적인 신앙 고백이 될 수 있도록 오늘 아침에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런 것입니다. 오늘 두 구절만 묵상을 해도 얼마나 닮아가야 될 부분들이 많습니까? 이런 교회의 신앙이 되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그리고 성도들과 이웃 사람들 앞에서조차 신실한 일꾼이자 특별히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별것 아닐지라도 예수 이름으로 내가 저들에게 지원자가 되고 보호자가 되기를 마다하지 않는 그런 일꾼이 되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은 오늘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귀하게 쓰십니다.
이 하나님을 기뻐하고 오늘 이 새벽에 찬양하십시오. 이 은혜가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과 뵈뵈의 신앙을 보면서 바른 신자의 모습을 배웁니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도 믿음의 선진들처럼 성숙한 신앙으로 일꾼이 되게 하시고 서로에게 강한 동역자이며 보호자로 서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